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에코플로우 델타 1300의 다른 충전 방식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캠핑장 등에 방문하게 되면은 600W나 400W로 전력을 제한받게 되어서 실제 220V 파워 케이블로 충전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어댑터를 통해서 저전력으로 충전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제품은 ToolkitRC라는 회사에서 만든 어댑터인데요. 한쪽에는 XT60 그리고 한쪽에는 220V로 되어 있어 가지고 220V를 꽂아서 전력을 공급받고 그리고 XT60으로 다시 델타 1300에 전원을 공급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험을 통해서 한번 이 제품이 어떻게 충전을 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220V를 꼽는 이런 파워 케이블 쪽이 아니고 XT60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실제로 기존의 델타 1300 충전하면은 뭐 예를 들면 1100W, 800W 뭐 이렇게까지 높이 올라가는데 이 제품은 어댑터를 통해서 195W 정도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말했던 400W나 600W 이런 제한은 걸리지 않고 정상적으로 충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이 ToolkitRC 어댑터 제품은 네이버에서 구매가 현재 가능합니다. ToolkitRC XT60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해외 제품에서 나오는데 66,000원 정도 되는 제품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댓글로 저희가 구매 링크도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캠핑용품의 모든 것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